여러분 안녕하세요. 끼리니입니다. 오늘은 저희 셀프 세차를 하러 주말 오전에 일찍 나왔습니다. 저는 평소 남편이 쓰는 세차 도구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캐스퍼 EV를 사고 나서 거기서 사은품으로 줬던 세차 도구입니다. 물티슈랑 그리고 수건들이 들어있어요. 네, 지금 남편을 따라서 셀프 세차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겨울에 유난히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차가 금세 더러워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초보다 보니까 혼자 주차를 해서 셀프 세차를 하는 게 저한테는 좀 큰 과제인 것 같아서 남편이랑 같이 세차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요일 오전인데요. 주말에 사람이 좀 많아질까 봐 아침 일찍 출발해서 미리 세차하고 오려고 합니다. 네, 세차장 도착했고요. 제 차는 지금 여기 이용자들이 다 차가지고 따로 바로 하지는 못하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시간을 선택하면 됩니다. 이때부터 이 시간 내로는 고압수 그리고 스노우 폼, 거품 세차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뜨나요? 뭐뭐 하라고?
쓰는 건 아니고 내가 선택해서 하는 거예요.
선택하는 거예요? 네, 아까는 안 눌린 거였고 지금 60분 하니까 위에 분초가 나오면서 시간 제한이 뜹니다. 그러면 이렇게 히터를 켜고 세차를 시작하면 됩니다.
그렇죠.
여기 안에 버켓에 물을 받아서 세차 샴푸를 희석을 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스노우 폼으로 차를 가득 메웠고요. 스노우 폼을 뿌려가지고 지금 차에 때를 불려놓고 있어요. 지금 캐스퍼 EV는 좀 차가 작아가지고 저는 30분으로 선택하고 세차를 저는 30분 세차로 선택을 했고요. 30분 안에는 곧 끝날 것 같아요. 차체가 작아서 세차하는 데는 굉장히 유리한 것 같습니다.
이 밑에 내부 보이시죠, 여러분? 발매트 이렇게 청소를 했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근데 저기 뭐가 좀 보이네요. 저것도 청소해야겠어요. 저는 세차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셀프 손세차를 직접 혼자 해보니까 만만치 않더라고요. 저는 1시간은 안 하고 30분으로 선택해서 진행을 했는데 30분으로 정말 빠르게 하면은 캐스퍼 EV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순서가 우선은 고압수로 여기 앞에 있는 먼지를 샥 전체를 제거해준 다음에 스노우 폼으로 이제 때를 불려주고, 그 후에 이제 직접 손으로 세차 전체 주변을 도장면이랑 그리고 바퀴, 유리까지 해서 손으로 이렇게 세차를 하고, 그 후에 이제 한 번 더 고압수로 쏴준 다음에 에어건을 하고 마지막으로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면 끝나는 단계더라고요. 근데 이게 30분에 하기에는 정말 빨리 해야 돼요. 저처럼 성격이 좀 섬세하지 못한 사람들은 30분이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좀 섬세하게 하나하나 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1시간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1시간이면 정말 여유롭게 안에까지 싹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남편 차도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저 앞에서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좀 평온하게 앉아서 운전을 하고 계시네요. 안녕! 서로 손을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안녕! 집에서 보자.